당뇨병에 계피를 이렇게 먹으면 당뇨병이 사라집니다. 당뇨에 계피가 좋은 이유와 먹을 때 주의할 점. 따뜻한 물 250m에 계피가루 1, 2티스푼을 넣어 타 드시거나 주전자에 가로세로 3cm 계피 조각 1-2개를 넣어 끓여 차로 마시면 됩니다. 계피를 차로 마시거나 여러 식품과 같이 혼합해 드시면 건강에도, 특히 당뇨병 환자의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어 혈당이 상승하는 것을 여러 연구에서도 계피가 혈당 수치를 개선하는 것과 관련이 있고, 이 연구 중 일부에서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 혈당을 관리하는 데 큰 연구에서 40일 동안 1-6g의 계피를 먹은 결과 콜레스테롤이 약 18% 혈당. 계피를 슈퍼푸드라 말하기도 하는데요. 추출물을 먹었더니 당뇨병과 만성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산화 스트레스. 특히 계피는 인슐린의 역할을 모방하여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감소에 큰 역할을 합니다. 계피가 인슐린 감수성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연구가 있는데요. 계피를 먹은 직후 인슐린 감수성이 즉각적으로 높아졌으며 그리고 제2형 당뇨병 환자의 공복 혈당 수치 감소에 탁월한 효능이 식후와 공복의 혈당 수치를 낮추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억제하는 효능뿐만 아니라 당뇨 합병증 중 하나인 심장질환에도 좋은 효능. 계피는 혈당 수치를 낮추는 특성이 있어 당뇨 약물과 같이 사용하게 되면 혈당을 너무 낮춰 저혈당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섭취. 카시아 계피가루 1g 약 1, 2티스푼에는 3-5mg의 쿠마린이 함유되어 있어 몸무게가 60kg이라면 카시아 계피 1투지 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따뜻한 물 250m에 계피가루 1, 2티스푼을 넣어 타 드시거나 주전자에 가로세로 3cm 계피 조각 1-2개를 넣어 끓여 차로 마시면 됩니다. 설탕을 섭취하기 전에 계피차를 마셨더니 설탕만 섭취했을 때보다 블랙커피에 계피가루를 넣어 드시면 좋은데요. 카페인이 있는 커피는 일시적으로 혈당을 상승시키기 때문에 디카페인 블랙커피에 계피가루를 섞어 드시면 당뇨병 관리 차로 도움이 될 꼭 확인하시고 식단에 포함시켜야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